9월 14일 일요일. 자, 고급 메이지 플레이트 12방상 이스트에 판매할게요. 에테 맨캐쳐 사솥 이스트에 판매할게요. 문바퀴 오 35레 이소켓. 아, 오 발참. 고급 페이지 블레이드 15증 6솥. 미미. 와, 오 탈갑. 이야. 918 방어. 자, 레이븐링 말론에 판매하겠습니다. 야, 어제는 할배검, 오늘은 윈포. 8% 으뜸. 아! 오! 회원가입이랑 로그인 같은. 오! 오! 39 기드. 준으뜸인데요? 와! 우와! <laughs> 구맥 56 명중 38피.